우와! 눈도 있어. 집중. 일단 저희의 목적지는 하나.
아!
오늘은 수영장 가기 전
롯데 슈퍼, 롯데 슈퍼.
내일 시범날이지만 제가 영상을 찍으러 간다고 하고 뺐어요.
누나 놀이터 한번 들리면 안 돼?
안 돼.
등록하고 싶은데.
나 그네 타고 싶어.
닥쳐.
오늘은 뭐 하는 날이죠?
오늘은 수영장에 가볼 거예요.
<laughs> 내일이잖아. 오늘은 장을 본다.
난 장 보고 대화.
오케이, 마트 도착가서 기도할게요. 안녕.
누나 둥둥둥둥 시간 또 안 했잖아. <laughs> 아니 화질이 왜 이래 이거.
등등등등등등등등등. 아니 어두워서 그래. 봐봐, 지금 좋아.
이승호 시작 멘트를 생각해봐.
닌자가 돌아왔다.
<laughs> 아, 이 새끼 이거
빨리 해, 빨리 해. 그럼 해.
야, 뭐야? 이승호 따라해, 이승호 따라해.
나는 <laughs>
나는 닌자다. 컷. 잡았어.
열어봐.
잘가, 착한 나비야.
나 방금 다리가 좀 길게 나왔는데? <laughs> 아니, 버섯 먹기 싫은데?
아, 편식쟁이잖아.
어, 이거 아닌데?
에이, 새송이 버섯인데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거 너무 많아. 이거 국물 들어간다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아니야?
아니. 버섯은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양라면 누가 처먹어? 아, 진짜. 진라면 가져.
진라면 순한 맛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아, 매운맛이지.
진라면 솔직히 매운맛보다 순한 맛이 맛있습니다.
다 조용. 다 조용.
아, 뭔 순한 맛.
야,
뭔데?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바빠다.
1,400원이야. 1,400원이야.
야, 김을 왜 사, 병신.
1,000원 이득이지.
뭐야, 이거 또.
1,000원이면 새콤달콤 하나야.
<laughs> 야, 찍고 있어.
정신 차려.
두 개야 1,000원이면.
그 짧은 손가락을 두 개 하지 마.
야, 야, 욕하지 마세요.
찍고 계셨습니까? 자, 놀러 가기 위해 오늘 수염을.
스스로 꺼버렸어. 그렇다냐. 정신이 없어서 이 정도 샀고. 벌써부터 힘드네요.
이거를 이렇게.
누나, 이게 얼마인지 알아? 누나.
아!
우와! 눈도 있어.
집 가고 싶어요.
3,000원 보낼게.
아,
료이키텐카이.
추가로.
죽었으면 좋겠다. 튀었습니다. 너무 정신이 없길래. 휴후.
아니, 여기다 고기를 넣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왜? 먹을 거니까 같이 너 똑같아.
아니, 이러면 공간 소비가 씨, 에이, 씨, 새끼야.
나?
영상 안 찍고 있지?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찍고 있는데.
박성현 씨 해명하세요.
아, 죄송해요.
우리 장 더 보면 안 돼?
이거 열고 가?
미쳤.
죽고 싶다. 괜히 간다 그랬어?
자동차.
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내일 무사히 잘 갈 수 있을까? 존나 불안해.
끝까지 땡겨, 이 새끼야.
우리 내일 무사히 잘 갈 수 있을까?
네?
저희 내일 무사히 갈 수 있습니까?
네?
저희 내일 무사히 잘 갈 수 있습니까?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갈 수 있냐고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 좀 이따 오세요. 좀 이따 오세요.
저는 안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이빨 뭐야? 이빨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선니예요, 선니.
네. 제 생각에는요, 저희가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넘어갔지만요, 내일 되면은 비도 오고 좀 힘들 텐데 힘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그러니까? 아, 일단 나가자.
야, 이거 영상각이다.
누나가 핸드폰 먼저 들어줘.
빌려진이요.
아니, <laughs> 송리엔이랑 같이 골랐어.
네가 꼭지 뗐잖아. <laughs> 네가 꼭지 떼서 어쩔 수 없이 산 거야.
꼭지야, 빵빵아.
그냥 다 같이 가.
어딜 다 같이 가?
어차피 버스 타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나왔나?
잘가, 송현아.
이거 냉장고에 넣어야 될 짐 없지?
몰라.
고기 있잖아.
아, 내가 넣어야 된다. 김치냉장고.
잠깐만, 근데 고기를 씨발 했는데 테이프로 감아버리면 어떡해?
잘라. 열어. 다시 감아.
헤이 보이, 내가 고기 맨 밑에 놨어.
쌀쌀하네요.
어디 가죠? 어디 가요? 뭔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맞아?
계곡 가는 거 아니야? 안전운전 해주십시오.
아, 닥쳐, 너 좀.
아니, 저 알아서 딱 잘해주는 성우.
어쩐지 근데 그게 완전 잘 되더라고. 발로 끌었는데도.
우리 도장 싱싱이 금지인데.
어제 이건 자를
그러니까 누나.
안 자를 거야?
민수 누나 어제 밤에 싱싱이 타면서 더블 하이퍼 하던데. 사실은.
중간사를 딱 보여줘. 진간사를 왜 보여주는 거야?
돌멩이 멋있잖아. 나처럼.
사람들 쳐다보고 있어야 돼.
요즘은
Let's go.
기합 넣고 놀아, 기합 넣고.
아, 싫어.
누나 이거 김개봉씨.
따라해줘.
김개봉씨.
둔둔둔둔둔둔둔 설명을 하라고.
이거 열어야 돼, 이거. 빠바바바바바바.
이곳은 고기라고 합니다. 리리리리리리.
무서운 게 아니야.
이거.
아니, 수박이 이만한데.
아니, 누나.
수박이 이만한데.
아, 안 돼, 너 딱 걸려.
이건 유튜브가 아니잖아.
아, 맞네.
블랙카드.
가자. 블랙이 아닌데 왜 블랙카드야?
이따 저기로 가서 해버려.
아유, 카메라 들고 있는 거 꽤 쪽팔린다. 나 이렇게 쪽팔린 건지 몰랐어.
난 너와 살을 찍었지.
아, 현금으로 2만원. 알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변수. 잠깐 변수. 잠깐 변수. 누나 부탄가스 있어?
누나,
누나 세트로 하면 2만원이래.
현금으로. 내가 준 2만 원이 있네.
그거
맞지? 현금으로 주는 센스.
제가 쭈가리에서 고려도장 홍보했습니다.
해봤자야.
아니야, 우리 도장 구독자 거의 500명 가까이 나가는 지리는 대기업이라고.
<laughs> 야, 그거 세로로 하면 안 돼. 잠깐이라도 돌리면 안 돼.
와!
누나, 내가 구워본 거는 김치밖에 없어.
김치 그거 왔으면 고기 구울 수 있었어.
오늘은 수영장에 왔고요. 일단 저희의 목적지는 하나.
아, 영상.
<laughs>
야, 현우야. 말 겁나 많이 해가지고 듣기 힘들게 하지.
안녕하세요.
편집하기입니다. 아, 차가!
제가 수영장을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
아빠가!
바로 예쁜 여자들 때문인데요.
아이, 이번 거 영상 못 써, 이거.
하지만 사람이 없어요. 저희 날씨를 족같이 해놨기 때문에.
날씨가 비 올 때 와야 사람이 없습니다.
네. 저기 예쁜 오리들이 있네요.
오, 뭐야, 개 귀여운데?
고마워.
너 말고.
뛰면 안 돼. 이거 뛰는 척만 해. 고기 먹자.
고기 먹자. 저기도 굽고 있어.
다 먹고 있어.
저기도. 와, 마약범이다. 아.
고기 사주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기 감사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어머니가 짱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가방 앞부분. 아, 내 가방 줘봐.
벌써 오자마자 고기를 맛있게 먹었어.
거기로.
아침은 안 먹어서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지갑 어디 내가 솔트 좀 사올게.
자, 벌써 임선 누나가 고기를 구워주고 있습니다.
나 영상 찍어야 돼, 승우야. 나랑 같이 솔트 사러 갈래?
빌려줘.
네.
나와. 여기 나와. 내가 여기.
저희는 삼겹살 간을 하기 위해 소금을 사러 가겠습니다.
소금을 사러 가겠습니다. 빠밤.
블랙카.
여기는 야도란.
야도란의 진화 버전은 야돈의 진화 버전은 야도란입니다.
야돈에 지나보더니 야도란이잖아.
허브 맛 솔트.
야돈이 솔트 말고 소금을 원하는데? 솔트 말고 소금.
이거밖에 없대.
소금은 없고 솔트만 있는 거야?
네. 소금이 솔트 아니에요?
그래, 그건 맞습니다.
응.
솔트 구매샷 하나 살래.
솔트 구매샷.
솔트 소금이 4,000원이네요. 아주 맛있게 윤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안에.
이거 먹어도 되겠다 이거.
나. 저 가위 두 개로 자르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위 손이야. 내 가위 좀 찍어줘.
와, 역시. 자, 벌써부터 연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따가!
허블 솔트를 사왔네.
허브솔트를 사야지. 그럼 뭘 사?
근데 거기 직원분이 소금이 솔트 아니에요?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와, 고기 냄새가 지립니다.
저는 벌써
나 이승우 나랑 같이 먹어.
예, 성현이가 같이 먹자네요. 와, 현우가 잘 구운 것 같습니다. 뜨거워.
아니야, 니네 먹으면 안 돼.
와.
이거를 사주신 임서연 어머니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개 맛있어.
여기다 세워놓자.
못 세워.
여기다, 여기다 끼워봤어.
물병에다 세워놔, 물병.
여기 잘 나옴.
야, 소금 누가 사왔어?
나. 안 샀는데.
근데 내가 사자 그랬어.
같이 샀어.
네.
하겠냐?
저는 혼자 한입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야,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원한.